안녕하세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나요? 아, 네. 저희 수시 같은 경우에는 고교 유형별과 대학 자체 기준으로 나눠지는데, 수시 1차 같은 경우는 일반 과정, 전문 과정이 있습니다. 일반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 학생, 일반 고등학교 학생을 졸업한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고요. 전문과정 졸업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특성화 고등학교, 전문계 실업계 고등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고교 유형별 같은 경우에는 전체 학과가 복수 지원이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학과 있으시면 다 쓰셔도 되고요. 저희 대학만에 있는 대학 자체 기준은 자기 추천자 전형이 있는데요. 요거는 한 개과만 지원할 수 있어요. 한 개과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면접 문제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 공지되니까 자세한 사항은 제가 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더 안내해 드릴게요. 수시 2차 때도 똑같이 고교 유형별과 대학 자체 기준으로 나눠지는데, 일반 과정 졸업자, 전문과정 졸업자 전형은 똑같이 전년도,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자면 되고요. 전체 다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자격증 소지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때 땄던 자격증도 인정이 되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홈페이지에 별점 산정표가 있어요.
만약에 그 기관에다가 요청을 해서 본인이 그 시간이 공부했던 했다는 걸 갖다 기관별로 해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시에 있는 일반 과정 졸업자랑 전문과정 졸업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내신 100%로 진행되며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 중 최소 2개 학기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그 기관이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내신 성적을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전년도 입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대학만에 있는 대학 자체 기준의 자기 추천자 전형을 알려드릴게요.
일반 상하대 대학처럼 뭐 원서비 6만 원에 뭐 면접보면 10만 원 이건 아니지 아니다.
이 전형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 반영 비율은 20% 들어가고 실결이 20% 들어갑니다. 20% 중에 무단 결석만 없으면 20점 만점이 되고요.
본인이 합격하거나 따박따박 갈 수 있다 싶으면
나머지 60점이 면접 점수가 들어가는데, 면접 문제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공지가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홈페이지를 꼭 봐주시면 학생들이 그냥 생각만 해도 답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국가보다 무슨 말이냐면 전문대는 수시 합격에 대한 기대가
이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의 소질과 적성을 보기 때문에 성적은 중요하지 않고 자기소개서와 교사 추천서는 필요 없습니다.
학교에서 하시더라도 수요를 얘기한 바로 원서를 하나
그러니까 원서를 쓰시고 난 다음에 면접은 10월 13일이니까 그때 꼭 오셔서 면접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동교육과 예를 들어서 아동교육과의
네, 다음으로는 저희 대학을 올 수 있는 방법들을 지하철 노선도와 버스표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합격 조건이 없는데 수시를 확인해야 돼.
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이제 모듈용관 뒤쪽에 보이는 책자를 통해서 카카오 플러스 친구 신안산대학교를 검색하시면 제가 답변을 직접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화번호는 031-490-6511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